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며 당신을 위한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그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을 것이다. 요한복음 3장 16절. 내가 온 것은 양들이 생명을 얻되 더욱 풍성히 얻도록 하기 위한 것이다. 그런데 왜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누리지 못하고 있을까요? 다음을 보시죠. 사람은 죄에 빠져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본래 사람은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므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합니다. 로마서 3장 23절. 본래 사람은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도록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자기 마음대로 살기로 했기 때문에 마침내 하나님과의 사귐은 끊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께 반항하거나 무관심하게 되는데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죄의 증거입니다. 사람은 하나님과 단절되어 있습니다. 죄의 대가는 죽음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죽음이란 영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 그림은 거룩하신 하나님과 죄에 빠진 사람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이 위에 계시고 죄에 빠진 사람이 밑에 있는데 커다란 간격이 이 둘 사이를 갈라놓았습니다. 사람들은 끊임없이 선한 일, 철학적 신념, 종교적 수양 등의 자기 힘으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표준에 이르려고 했습니다. 이 간격을 이어주는 유일한 방법은 세 번째 메시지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사람의 죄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유일한 방법입니다. 당신은 그를 통하여 당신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을 경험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셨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으로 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사랑을 나타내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죽음에서 살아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과 무덤에 묻히셨다는 것과 성경대로 사흘째 되는 날에 살아나셨다는 것과 게바에게 나타나시고 다음에 12 제자에게 나타나셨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리스도께서는 한 번에 500명이 넘는 형제, 자매들에게 나타나셨는데 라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과 연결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통하지 않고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가지 못한다. 하나님은 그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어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우리 죄의 대가를 대신 치르게 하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연결시켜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상의 세 가지 메시지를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개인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 나의 하나님으로 맞아들여야 합니다. 그러면 당신은 당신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그를 맞아들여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를 맞아들인 사람들, 곧 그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생활에 맞아들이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구원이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님은 아무도 그것을 자랑할 수 없게 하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각자의 초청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맞아들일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보라, 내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고 있다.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 들어가 그와 함께 먹고 그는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다 고 하셨습니다. 그리스도를 맞아들인다는 뜻은 그리스도께 나를 맡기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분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 죄를 용서하시고 그분이 원하시는 사람이 되도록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다음 두 그림은 누가 자신의 생활의 주인인가에 따라 두 종류의 사람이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왼쪽에 내가 나의 주인인 사람입니다. 이 그림에서 보면 나는 내 생활의 중심에 나 자신이 앉아 있으며 그 다음에 이 십자가 보이시는데 그리스도는 내 생활의 밖에 계십니다. 이 모든 일을 나 자신이 결정함으로써 자주 좌절과 혼란에 빠집니다. 반면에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인 사람, 우측에 있는 그림입니다. 이 그림에서 보면 그리스도, 이 십자가가 내 생활의 중심에 앉아 계시며 나는 내 생활의 중심에서 내려와 모든 것을 그리스도께 맡깁니다. 모든 일을 그리스도께서 결정하심으로 하나님의 계획과 일치된 생활을 하게 됩니다. 어느 그림이 당신의 삶을 나타내고 있습니까? 당신은 바로 지금 이 자리에서 기도로 예수 그리스도를 맞아들일 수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 생활의 중심에 들어오시도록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입으로 하는 말보다는 마음의 태도를 보고 싶어 하십니다. 이렇게 기도해 보십시오. 예수님, 저는 주님을 믿고 싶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셔서 내 죄의 대가를 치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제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 나의 하나님으로 맞아들입니다. 저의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기도가 마음에 드십니까? 그렇다면 지금 바로 이 기도를 드리십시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당신 안에 들어오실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이제 당신 안에 들어와 계십니다. 기도함으로써 당신의 삶에 그리스도를 맞아들였습니까? 요한계시록 3장 20절과 요한복음 3장 1에서 8절에 의하면 그리스도는 그의 영으로 당신 안에 사시며 그로 인해 당신의 삶은 새로워졌습니다. 당신의 죄는 용서받았고 당신은 영원한 생명을 얻었고 그리스도는 당신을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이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당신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말씀이신 성경에서 말한 모든 것을 전적으로 신뢰할 수 있습니다. 그분은 결코 당신을 속이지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교제 가운데 성장하려면 먼저 매일 하나님과 이야기하십시오. 이것이 기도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으십시오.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당신의 믿음을 키울 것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 항상 순종하십시오. 네 번째, 생활의 아주 작은 일까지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교회에 출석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히브리서 10장 25절에 보면 열심히 모이라고 격려하고 있습니다. 모닥불에 여러 개의 나무 토막을 넣으면 불이 잘 타지만 하나씩 따로 떼어 놓으면 불은 곧 꺼지고 맙니다. 당신과 다른 그리스도인과의 관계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그리스도인과 함께 교회 생활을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더 잘 배우고 하나님이 바라시는 풍성한 삶을 살게 됩니다. 바로 이번 주부터 시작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전하는 가까운 교회에 나가서 목사님의 지도를 받으십시오. 감사하고 축복합니다.